여러분, 저는 오늘 혼밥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파트 건물 사이에 식당이 하나 생긴 거예요. 근데 저희 베란다에서 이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영장이 이렇게 있고요. 요 아파트가 저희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궁금했는데 마침 이렇게 올 일이 또 있네요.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지금 당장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아서 야외에 앉아야 되나 안에 앉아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영상미를 위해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영상미가 없지만 최근에 요즘 그 크림 파스타가 너무 땡겨가지고 까르보나라 일단 하나 시킨 상태고요. 혼자 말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네 진짜. 머리도 엉망이고 나 왜 이렇게 불쌍해. 제가 현재는 나트랑에 살고 있지만 이번 여름 휴가를 다낭으로 여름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으로 다낭 호이안이 4번째 여행이 되는 거라서 사실 어떻게 보면 제주도보다도 조금 더 잘 알지 않나 라고 얘기를 드릴 정도인데, 이번에 그래서 여행 준비하면서 저희가 여행자들에게 꼭 필요한 꿀팁 같은 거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베트남에 살고 있는 저희만의 꿀팁이 또 있으니까 끝까지 따라오시면 너무 좋겠죠. 다낭이라는 곳은 베트남 중부 지역에 위치한 가장 큰 도시고요. 나트랑보다도 한 면적이 2배 정도 넓다라고 해요. 시내 같은 것도 2배 이상 더 발달이 되어 있다는 거겠죠. <laughs> 나트랑보다 2배 정도 크기 때문에 당연히 시내 발달도 2배 더 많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희 다낭의 미케비치는 포브스 매거진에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6개 해안 중 하나로 꼽혔다고 할 정도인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베트남 자체 내에서도 베트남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1위로 꼽혔다고 하니까 한 번쯤 꼭 가볼 만한 여행지가 될 겁니다. 다만 이렇게 좋은 다낭에도 단점은 있는데요. 오죽하면 경기도 다낭시란 얘기가 있잖아요. 한국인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 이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현지 위주로 좀 발품을 파는 편이라서 현지 맛집, 현지 마사지집 등등의 영상들 가지고 올 테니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별거 아니지만 크림 파스타입니다. 까르보나라 먹으면서 얘기를 또 할게요. 괜찮다. 이거 얼마더라? 아, 18만 동 했어요. 18만 동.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제 다낭 여행하기 앞서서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시기잖아요. 언제 가면 가장 좋냐? 다낭은 1월에서 4월이 가장 여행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뽑은 기준은 1, 2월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다낭은 건기가 1월에서 8월이고 9월에서 12월까지 우기로 정해져 있거든요. 특히나 9월에서 12월 초는 여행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트랑 같은 경우는 태풍이 잘 없는데요. 다낭, 하노이 이쪽 사이로 해서 태풍이 정말 많이 다닌다고 해요. 최근에 세부였나요? 태풍 피해가 좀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들 보니까 좀 무섭더라고요. 그 시기에는 차라리 나트랑이나 달랏 쪽으로 여행지를 바꿔서 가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겁니다. 그 뭔지 아시죠? 혼자 먹어도 맛있으면 괜찮은 거. 이 꾸덕한 이 크림 파스타 먹고 싶었어요. 베트남에 파스타 잘하는 데가 잘 없거든요.
저희가 1, 2월을 베스트 시기로 꼽은 이유는 방학이 또 겹치기도 하니까, 한국은 또 춥고 하니까요. 다낭 건기고 구름도 없고 날씨도 맑고 하니까 딱 여행 오시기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물론 우기라고 해서 하루 종일 비가 내리거나 뭐 그렇지 않은 날도 되게 많아요. 새벽에만 오는 경우도 있고 낮에 오더라도 잠깐 오고 마는 경우도 있고 날씨 요정이 좀 따라줘야 한다는 거겠죠. 베트남의 비에 대한 꿀팁을 저희가 살면서 좀 얻은 지혜로서 얘기를 좀 드려보자면, 한두 방울 비가 떨어지면 무조건 도망가라. 더운 날씨다 보니까 이런 스콜성 기후가 좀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비가 진짜 한두 방울 오면 아 뭐 조금만 더 그치겠지 아니고 진짜 미친 듯이 오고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또 그쳐요. 1시간 안 가는 날도 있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면 무조건 도망을 가라. 카페 정도 가서 한숨 돌리고 나오면 또 맑은 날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나라죠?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아마 여행 경비랑 환전 얼마 해야 되는지가 포인트일 것 같은데요. 나트랑 2년째 살고 있는 저희 기준에서는 다낭이 전체적으로 음식도 그렇고 마사지도 그렇고 숙소도 그렇고 20, 30% 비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좀 관광지도 많고 입장료도 비싸고 관광지별로 거리끼리도 멀고 교통비도 많이 들기 때문이죠. 호텔이나 뭐 비행기, 입장권 일부 구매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인당 한 7, 8만 원 정도가 적당한 하루 금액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두 사람에서 15만 원 정도면 뭐 택시 다 타고 마사지도 받고 맛집도 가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한식이나 랍스타를 뭐 매일같이 드신다? 당연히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 될 거예요. 저희처럼 좀 절약하는 스타일이고 좀 아끼면서 여행하는 주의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인당 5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쌀국수 먹고 분짜 먹고 현지 음식 먹고 현지 간식 먹고 충분해. 여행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적게 쓰시는 분들은 사실 제주도보다도 저렴하게 쓸 것 같아요. 환전도 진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요거는 베트남 다 공통입니다. 무조건 미국 달러 100달러짜리로 환전을 해오시는 게 가장 좋아요. 소매권보다도 100달러짜리 환율을 제일 잘 쳐주고요. 금은방에서는 실제로 뭐 한국 돈 5만원권도 환전을 또 해준다고 하니까 혹시나 내가 달러 좀 모자라게 가져와서 지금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점도 알고 가시면 좋겠죠. 공항에서는 100달러짜리 딱 한 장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공항이 제일 비싸요. 공항이 제일 비싸고 시내 금은방이랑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동 비용 정도로 한 100달러만 바꾸고 나머지는 뭐 다낭의 한시장 근처에 금은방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100달러당 금은방이랑 공항이랑 한 7,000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금액이 적진 않죠. 난 현금 굳이 안 바꿔갈래, 환전 안 할래, 카드 쓰면 되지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베트남이 아직 카드 문화가 덜 발달되어 있어요. 물론 한식점이나 유명한 식당들 뭐 그런 데 가면 가능은 하겠지만요. 현지 식당들은 거의 없다라고 봐야 돼요. 저희도 여행을 갈 때 카드는 사실 비상용으로 해서 가져가는 거지 현금 비율을 현금 9, 카드 1 정도? 카드 쓰는 일이 거의 없죠. 저희도 카드 써본 게 호텔 내에서 결제했던 거 정도? 예전에 저희가 푸꾸옥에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그때 현금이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카드를 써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와, 카드 되는 데가 한 군데도 없어서 결국에는 한 식당 가서 밥을 먹었던 슬픈 썰이 있습니다. 트래블 월렛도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는데요. 사실 저희가 쓰고 있진 않아서 상세히 답변이 어려웠었던 부분이에요. 이에요? 그 수수료 부분에서 되게 좋더라고요. 결제 수수료는 0원이고 환전 수수료도 0.5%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내가 환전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 괜히 돈이 남으면 쓸데없는 데서 써버려야 되고 이런 불편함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좀 없다는 거. VP뱅크, TP뱅크에서 수수료 없이 인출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뭐 일부는 카드 결제하시고 그렇게 사용이 되더라고요. 근데 가끔 ATM기를 갔는데 현금이 없다라는 당황스러운 얘기도 종종 보이긴 하더라고요. 사실 한국 돈에서 미국 돈 갚다가 미국 돈에서 베트남 돈으로 다시 바꾸는 게 번거로운 일이기도 하고 수수료 부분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처럼 아날로그다 하시는 분들 그냥 100달러짜리 가져오시는 게 제일 마음 편하긴 하겠죠. 이동 수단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한번 해볼 건데, 베트남을 오시면 아마 대부분 그랩 택시 이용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최근에 빈그룹에서 제공하는 전기 택시 싼 SM이 나오면서 훨씬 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택시가 나왔더라고요. 지금 또 길에서 사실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청록색이라서 되게 존재감이 엄청난 그 싼 SM은 그랩처럼 똑같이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었고요. 미터 택시는 호구 잡히는 경우가 사실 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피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더운 여행지 다낭에서 택시 타고 관광지들 돌아다니면 금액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걸 조금 줄일 수 있는 팁이라면 팁 알려드려 볼 건데, 시내랑 바나힐은 좀 거리가 있죠. 호이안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그랩을 이용하게 되면 굉장히 비싼 금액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요. 평소에 시내를 돌아다닐 때도 택시 이용을 하시잖아요. 그때마다 기사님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How much go to 바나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택시 기사님들이 되게 약간 그 땡 잡았다는 식으로 금액 제한을 막 해줘요. 먼저 하시는 기사님들도 계시고, 저희는 한 3분 정도를 추려가지고 항상 물어보고 금액이 다 다르니까 연락처 받아서 문자 하겠다. 가는 날짜, 시간 뭐 이런 거 약속 정하면 아저씨가 그때 와요. 오면 그랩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사용을 해보셔도 좋고, 그렇게 가실 때는 바나힐, 호이안을 같이 묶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호텔에다가 문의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호텔에서 제시하는 가격이랑 그랩이랑 비교 한번 하셔서 좀 더 저렴한 쪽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대신 호텔에서 잡아주는 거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조율은 좀 힘들어요. 이미 정해진 가격으로 온 사람들이다 보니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사실 이 길에서 쓰는 돈, 교통비가 많이 들면 진짜 아깝잖아요. 이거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오토바이 렌트를 하는 건데요. 오토바이 렌트를 했을 때는 여행도 편해질 뿐더러 교통비도 5분의 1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렌트비 같은 경우 24시간 기준에 한 15만 동이면 렌트가 가능하고요. 하루 기름값도 5만 동 정도면 뭐 여기저기 다니는데 큰 불편함 없는 금액이 될 겁니다. <laughs> 다만 이제 사고의 위험성이 있고 베트남의 운전면허가 없이 다닌다는 그런 리스크가 좀 있겠죠. 물론 저희 같은 경우는 운전면허가 있지만 한 20번 정도의 오토바이 렌트를 해봤을 때 무단으로 검문을 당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혹시나 진짜 재수가 없어서 운이 없어서 잡혔다, 해결 방법이 없진 않습니다. 이게 100%는 아니겠지만 한 50만 동 정도 이렇게 돈 찔러주면 그 뭔지 아시죠? 딱 그렇게 된다라고 해요. 이게 경찰서를 데려가면 딱지로 그냥 끊기고 경찰서 돈으로 되는 건데, 개인적으로 쥐어주면 사실 용돈벌이가 되는 거니까 아직 좀 그런 문화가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저희는 그렇게 오토바이 렌트를 할 때 지갑을 상비용으로 두 개로 나눠서 가져다닙니다. 혹시나 진짜 뭐든 뭘로든 잡혔을 때 돈이 무조건 뜯긴다고 봐야 되니까 지갑 보여주고 여기 있는 돈 이거밖에 없어 하고 불쌍한 척 해야 되기 때문에 지갑을 딱 돈을 작은 돈 많은 돈 이렇게 나눠서 가지고 다니죠. 어떻게 보면 그것도 꿀팁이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다낭 관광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리를 좀 옮길까요? 수영장 배경으로다가 한번 또 찍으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다낭에서 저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관광지는 사실 선짜 야시장이에요. 맛있는 것도 많고 짝퉁도 다양한 종류로 해서 잘 나와 있다 보니까 남편은 거기 가면 뭐 티셔츠만 최소 5장은 사오는 것 같은데, 그 외에도 뭐 용다리도 있고 크루즈도 있고 볼거리도 있다 보니까 좀 데이트하기 좋은 코스이기도 하죠. 반면에 제가 좋아하는 여행지는 호이안입니다. 호이안이 진짜 제가 다녀본 베트남 풍경 중에서 제일 TV스러운 베트남 같다고 해야 될까요? 베트남 풍경을 되게 잘 살려놨다고 해야 될까요? 등하며 뭐 그런 골목골목마다 진짜 베트남을 잘 살려놨기 때문에 저는 그쪽을 되게 좋아해요. 소원등 뱃놀이도 할 수 있고 바구니 배 체험도 할 수 있고 재밌는 곳이죠. 그리고 또 가볼 만한 곳은 해발 1487m에 있는 놀이동산 바나힐이고, 삼장법사 손오공이 생각나는 린응사와 오행산도 가볼 만한 여행지가 될 겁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미케비치, 세계 6대 해안에 든다고 하니까 미케비치도 안 가볼 순 없겠죠.
그리고 그보다 조금 더 한적한 안방비치도 있습니다. 힐링하기 좋은 곳이니까 들려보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각 여행지에 대한 꿀팁과 리뷰들, 그리고 현지 마사지샵, 현지 맛집, 현지 숙소들 영상으로 다양하게 담아 올 거니까요. 그때 조금 더 심층 있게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아시겠죠? 안녕. 아, 헌밥은 힘들었어요.